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두 번 울리는 거지 또? 저희는 또 촬영스를 가고 있습니다.
산타 tell me tell me 테테테테테테테미 물결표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요.
Santa tell me, tell me, tell me. Thank you. 저기 그것 좀 챙겨주세요.
네.
가방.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년 가수 뽀현욱 출근했습니다.
야, 내가 어떻게 중년이냐.
있죠. 떼창 있는 부분 할 건데 전체적으로 놀면서 자기 파트들 하면서 노는 분위기로 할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이게 사람이 많아서 프레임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와도 상관없고, 네, 그 안에서 재밌게 좀 노는 마지막 장면 찍는 거라서, 네, 그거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거 세팅하고 한번 한두 번 해보고 거기서 수정할 것도 수정할게요. 승희 나간다. 저 밖으로 나간다. 승희랑 바깥으로 다 나갔다. 다 같이 박수 치고
양금이가 더 죽여야 될 거야. 양금이가 더 죽여줘야 뒤에 사람들이.
신발이 이만해서.
여기서
재밌죠, 여러분들?
네. 아, 맞아요. 명우님이세요.
네.
너 낮춰, 너 낮춰. 너 낮춰. 너 선생님 진짜.
부끄럽습니다.
예히. 우리 잘 봤어요, 선생님들? 잘 보셨습니까?
저희 여기서 이제 뭐 잠깐 쉬셨다가 한 5분 정도 있다가 1층, 지하 1층으로 이동할게요. 네. 지하 1층으로 다 이동해 주시면 돼요.
거기서 또 뭐 하나 봐요.
이곳은 에이지트라는 곳이고요. <laughs> 라티노 1초 출연이시고, 여기가 일단은 강남 역삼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위에서 이제 소개해 주시고 싹 보시면 입구가 여기가 이제 울랄라 형들 막 팬미팅 하는 같이 하거든요. 여기 보시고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서 앉아서 여기 이제 이렇게 싹 앉아 있으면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죠? 여기서 이제 팬미팅 한 50분 정도로 팬미팅 했었대요. 아주 강남TV라고요. 여기 이제 방송할 거예요. 기커리가 여기 세팅해 줄 거야. 아까 포지션인가요?
네.
아까 포지션이면
인물 다, 네, 그건 됐고 인물 다시 잡아요.
왜 춥지?
여러분, 제가 이번에 이 졸라 큰 걸 두 개 샀습니다.
아유.
이 졸라 큰 거 보이시죠? 이걸 두 개나 샀어요. <laughs> 조명이 6개인데.
근데 너무 움직이면
근데 이거 너무 괜찮다. 이 미러 볼.
프로는 많이 안
그쵸?
맞아요.
이거 살까요?
이동도 되고.
응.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
자, 그 남자분들 먼저 하시겠어요? 여자분들 먼저?
편한 대로.
여자 먼저 갈게요.
네. 다리 저려요.
지웠어요?
아우.
밑에 키 한 번만. 태훈님 그대로 해서 남자
이제 여자들
기념사진 찍어야겠다.
라티노.
안녕하세요.
이거 한 번만 찍어.
안녕하세요, 바비큐입니다.
메이플 스토리 돼지예요.
Santa tell me, Santa
정말 빨리 끝나는.
엄청 빨리 끝났다.
Santa tell me. 이제 마지막 솔로 파트들 하고 끝입니다. 이제 마지막 은하. 여러분, 이제 거의 끝날 때가 다 됐습니다. 이제 다들 얼굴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번아웃 양금님?
번양금은 오늘 촬영 너무 재밌었고 오늘 춤도 춰봤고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내일 봐요. 모두 여러분 사랑해요.
네, 번아웃 온 표정으로 오늘 또 이야기했고요. 우리 또 석씨 오늘 이제 또 끝낼 건데 어땠나요?
아, 오늘 굉장히 이제 연예인의 삶이란 힘든다는 것을 느꼈고, 이게 굉장히 굉장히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유튜버의 삶도 힘든 거죠.
따봉!
좋습니다. 자, 또 도경 먼저 그러면 도경 먼저 오늘 어땠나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또 공연까지 하고 왔는데
저는 원래 이런 거 좋아해요.
눈이 엄청 또 충혈돼 있네요. 도대체 언제쯤 안 충혈된 도경의 눈을 볼 수 있는 거죠?
너무 힘들어. 근데 난 너무 재밌어요, 원래.
진짜 신기하다.
원래 재밌어요, 이런 촬영을.
오, 그래요. 오늘 재밌었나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끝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내일 봅시다. 어떻나요?
아, 오늘 진짜 신나게 한번 놀아봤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요.
시간이 개신났더라.
좋아요.
그리고 또 우리 또 유정 누나.
저요, 저 여기 있습니다.
유정 누나 오늘 어땠는지.
예. 저 오늘 사실 많이 부끄러웠고 많이 재밌었고 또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네.
나중에 또 봬요.
저희 또 이제 지금 인사를 또 하고, 저희 이제 방종 전체 씬 찍기 전에 저희는 방종하겠습니다. 너무 여러분들 시간을 오래 끌어가지고. 맞아. 인사 이제 방종할 거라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가세요.
네.
빠이빠이.
승일이 형 이제 저희 또 방종을 해야 돼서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와, 오랫동안 이렇게 안 또
진짜 힘드시죠?
응원님 별풍선
이렇게 시청을 계속 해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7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이제 나도 지쳤어.
형도 왜 이렇게 이제 지쳤죠? <laughs> 맞아요.
좋은 영상과 듣기 좋은 음악으로 곧 찾아뵐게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좋습니다.
울랄라도 응원해 주세요.
네, 기대. 울랄라. 지금 이제 운동하고 계시는 우리 명훈이 형과 도원이 형.
뽀렌즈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 바이. 여러분, 바이. 안녕. 뿅, 5, 4, 3, 2, 1.
Santa, tell me if you really care. I can't give it all away. He won't be here next year.
만약에 그때로 돌아간다면.